안녕하십니까. Mobility Hi-Story 100강 오늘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여대 사회복지학과의 정재훈입니다. 오늘 그 제목을요, 이제 유동의 시대 해놓고서 영화 속 혼자 사는 사람들 하면서 이 과거에 머문 남성 그리고 떠나온 여성, 이렇게 강의를 한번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금방 보시는 분들은 저게 무슨 의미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왜 또 남자들에 대해서 이상한 이야기 하려는 거 아니야? 뭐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저도 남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상한 이야기를 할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남성과 여성이 함께 한번 이제 함께 살아가면서 조금이라도 지금보다 좀 더 행복하고 또 여유로운 세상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어떤 희망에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요. 이제 영화 속에서 한번 이야기를 뽑아봤습니다. 영화 속에서 이야기를 한번 뽑아봤는데, 네, 혼자 찾아 떠나는 인생의 시작이다. 일단 요 첫 강의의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이야기가 벌써 대충 짐작이 되시죠? 혼자 찾아. 요즘 1인 가구가 대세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뭐 한 이제 2000년이니까 이제 20년 정도 이제 전 이야기가 될 텐데, 이때만 하더라도 이 4인 가구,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아이 둘, 이런 4인 가구가 대세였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어느덧 세월이 변하면서 쭉 보시면은 지금 2020년 기준으로 따지더라도 네, 1인 가구가, 그러니까 혼자 사는 사람이 이제 대세가 되는 이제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추세는 아마도 바뀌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쭉 우리가 통계청 인구 추계를 보면은 이제 2045년, 향후 한 20여 년이 지나고 나면은 굉장히 이제 더 많아질 것이다. 1인 가구가. 뭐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만 보더라도 1인 가구가 전체 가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30.3%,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비율이고, 이게 2040년이 되면은 거의 한 40%까지 가는 수준이 될 것이다. 근데 1인 가구라는 이야기가 뭐 조금 좀 딱딱한 이야기를 하자면은 뭐 단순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사실 단순한 이야기는 아닌데, 우리가 그 법적으로 건강가정기본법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 1인 가구를 정의를 해놨어요. 이렇게 1인 가구가 무엇인가? 한 명이 단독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생활단위다. 이제 이렇게 정해놨는데, 사실 이 건강가정기본법이라고 하는 것은 가족정책 관련 이야기인데, 이 의미가 뭔고 하니 가족정책의 대상에 1인 가구가 포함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순간 어떻게 1인 가구가 혼자 살고 있는데 가족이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2명 이상은 살아야 우리가 이제 가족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워낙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특히 이제 독거 노인을 중심으로 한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고, 그런데 요즘은 또 이 청년들 1인 가구들이 늘어나는데 청년들의 삶이 요즘 그렇게 녹록하지 않잖아요. 이제 빡빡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여러모로 혼자 사는 삶 자체가 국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 많아진다. 많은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인식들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1인 가구도 어쨌든 이 가족정책의 범주 내에 끌고 와서 지원을 해야 되겠다. 이 국가에서 하는 어떤 지원이라는 것이 법적인 근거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강가정기본법이라는 원래 있던 가족 관련 법에 이렇게 1인 가구를 살짝 이제 끼워 넣은 셈이 됐죠. 그래서 1인 가구가 혼자 사는 삶 자체가 국가 정책의 어떤 지원 대상이 본격적으로 되기 시작했다. 일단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1인 가구 이제 혼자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표현하는 단어가 보면은 뭐 싱글이다, 솔로다, 뭐 독신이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근데 최근에 나온 또 단어 중에 나홀로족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뭐 싱글, 솔로 뭐 다 비슷비슷한 이야기. 독신은 물론 이제 그 싱글이나 솔로의 그 이제 우리말 표현이겠죠. 근데 싱글이다, 솔로다, 독신이다 그러면은 뭔가 좀 자유로운 삶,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인 가구 그러면 왠지 좀 법적으로 좀 딱딱한 용어, 뭐 통계청, 통계 용어로 볼 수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나홀로족이라는 말이 최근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는데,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기업이나 그러니까 이제 시장에서 만든 그 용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소비 패턴 자체가 이제 바뀌고 있고, 1인 가구가 주목받는 이유를 제가 방금 전까지는 국가 정책 그 맥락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이 경제 쪽에서도 기업 쪽에서 1인 가구가 대세가 되는 트렌드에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또 어마어마한 시장이거든요. 여러분 지금도 벌써 일상생활에서 변화를 보시면서 느끼실 텐데, 1인 가구 소비 패턴, 혼자 사는 사람들의 소비 패턴에 맞춘 그런 상품들을 이제 속속 개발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다가갈 수 있는 어떤 상업적인 용어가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나홀로족이다, 이런 그 이제 표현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또 그 이제 정책적 차원에서 보면은, 아니면 내지는 이제 사회적 관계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미혼이다, 비혼이다 이런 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혼이다, 비혼이다. 미혼은 아직 결혼을 안 한 사람으로서 이제 싱글을 이야기할 텐데, 이 미혼이라고 했을 때는 아닐 미자, 그러니까 해야 되지만 아직은 결혼을 안 한 상태. 그래서 결혼 자체를 굉장히 사람이 태어나면 누구나 해야 될 것 같은 이제 당연한 어떤 인생의 과제로 생각하는 그런 관념을 표현하는 단어가 미혼 아니겠습니까? 근데 글쎄, 여러분들은 태어나면 반드시 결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더더군다나 한국 사회에서 요즘 결혼을 꼭 해야 되는 것이냐라는 결혼 자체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이 숫자가 아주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혼을 반드시 인생에서의 어떤 필수 과제로 여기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더더군다나 결혼을 함으로 인하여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이렇게 시선을 돌리게 되면은 결혼을 굳이 내가 왜 할까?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안 사귀고 주변에 누군가와 사랑을 안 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그래서 나는 결혼을 굳이 내 인생의 잣대로 삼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표현한 개념이 이제 비혼. 비혼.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결혼 안 하는 거죠. 아직 결혼을 안 한 거고, 그래서 언제가 결혼을 해야 되겠다라는 표현은 미혼이 아니라 나는 그냥 인생의 선택으로서 결혼을 안 할 거야 라고 이렇게 선택한. 그래서 이제 미혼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고, 상황에 따라서 이제 비혼이라는 이제 그 단어를 쓸 수 있겠죠. 비혼이라고 썼다가 나는 비혼이야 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가도 뭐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또 그 사람하고 그래 뭐 이왕 이렇게 사는데 혼인신고하고 한번 살아볼까? 라는 결심을 하게 되고, 또 그렇게 하게 되면은 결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어쨌든 이제 더 이상 결혼을 인생의 필수 과제로 여기지 않는 그런 이제 비혼의 삶이 또 이제 증가하기 시작했다. 근데 미혼이든 비혼이든 싱글이든 뭔가 어쨌든 그 이제 현재 삶의 어떤 트렌드를 반영해주는 그런 단어라고 생각한다면, 같은 그 혼자 사는, 그러니까 1인 가구를 표현하는 단어라고 해도 이 독거라는 말이 들어가게 되면은 좀 약간 뭔가 좀 우울한 느낌이 들죠. 예, 독거. 근데 이제 그 1인 가구 노인이라는 표현보다는 그래서 처음에 독거 노인이라는 말이 많이 그 이제 나오게 되었고, 그래서 어쨌든 고령화 현상이 심화됨과 더불어서 이제 독거 노인을 중심으로 해서 1인 가구가 앞으로 이제 급증할 것이다. 이제 이런 예측을 할 수가 있고, 그런데 더 여기에 더해서 요즘은요, 독거 청년이란 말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 검색해 보시면은 독거 청년이란 말까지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이건 결국 무슨 이야기인가 하니 그만큼 청년의 삶, 청년의 삶이 진짜 녹록치 않게 되어가고 있다. 점점 더 힘들어져 가고 있다. 뭐 이제 이런 어떤 사회적 트렌드를 반영한 단어로서 독거 청년이라는 단어까지 나오게 되는데, 글쎄요, 뭐 독거노인은 이왕 나왔으니까 모르겠지만 독거 청년이라는 말은 이제 좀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1인 가구가 되는 그 이유를 한번 보면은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본인의 직장 또는 학교와의 거리 때문에 뭐 상당히 많이 그러죠. 뭐 서울로 내지는 다른 도시로, 뭐 부산으로, 광주로 학교를 간다 그러면은 이제 가족들이랑 떨어져 나와 살게 되잖아요. 뭐 직장을 옮긴다든지. 그래서 보면은 이 청년들 중에 당신은 왜 1인 가구로 사십니까 했을 때 응답 비율을 보면은 청년들의 대부분은 이제 그 직장 또는 학교 때문에 1인 가구가 됐다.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근데 이제 배우자와 이혼이나 별거 사별 때문에라고 했을 때 이 고령층에 가면은 이제 그런 이유가 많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고령층에 많은 거 이건 이제 그 사별한 경우가 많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1인 가구로 사시는 독거노인의 경우 이제 많이 계시는데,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중장년층에서도 보면은 1인 가구가 되는 이유 중에 이혼, 별거 사별인데, 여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혼 요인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과거와 달리 부부 관계에서 불만족스러울 때 특히 여성들이 더 이상 인내하지 않고 과감하게 혼자 사는 길을 선택한다. 이제 이런 트렌드를 반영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여성 독거노인 수가 굉장히 이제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특이한 것은 지금 가족관계에서 뭔가 좀 그 이제 6번 여기 보시면 개인적 편의, 그래서 가족 및 주변으로부터의 사생활 보장 등 자유를 위하여. 근데 이건 조금 더 분석이 필요한 그 분야인 것 같습니다. 가족과 지내는데 또 가족과 다르게 또 사생활이 필요한, 어떤 사생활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쨌든 이런 트렌드도 있다. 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나 직장 요인으로 1인 가구가 되는 경우가 많고, 이제 직장 뭐 취업 준비를 한다든지 아니면 학교를 다닌다든지 직장을 다닌다든지 그런 요인으로, 중장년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특히 이제 여성 중장년층에서는 이혼으로 인한 1인 가구, 그 다음에 이제 그 노인으로 가면 갈수록 어떤 사별로 인한 1인 가구 수가 증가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좀 이제 딱딱한 이야기였고, 어떻게 보면은 어떤 뭐 통계라든지 개념 이야기, 법적 용어, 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었는데, 이제 그 여기서부터는 영화 속에서 이제 우리가 뽑아내는 어떤 혼자 사는 사람들의 삶, 이걸 한번 말씀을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첫 번째 강의에서 여러분들에게 리틀 포레스트라는 영화 하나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2018년에 개봉을 했나요? 보신 분들 아마 그렇게 많이 안 계실 거예요. 그렇게 그 흥행에 성공한 영화는 아닌데, 뭐 예산도 그렇게 많이 안 들였기 때문에 임순례 감독께서 그렇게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만드신 다음에. 근데 이게 보니까 일종의 이제 내가 혼자가 되는 순간, 그것도 도시의 어떤 그 지친 삶에서 벗어나서 다시 내가 태어나고 자랐던 그 삶의 터전으로 돌아와서 이제 모든 것에서 모든 어떤 경쟁 내지는 그 스트레스 이런 것들에서 이제 한 발짝 벗어나서 어떤 자연의 변화 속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이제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이렇게 이제 계절의 변화들이 이제 쭉 나와요. 영화를 보면은. 근데 이런 자연의 변화 속에서 살다가 나만의 작은 숲을 찾게 되는 어떤 이 해원의 이야기. 그래서 이제 제목이 이제 이 해원의 이야기. 그래서 이제 제목이 리틀 포레스트다. 뭐 이제 이런 제목이 이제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제 집에서 엄마랑 같이 살다가 서울에서 이제 학교도 다니고 알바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삶을 시작을 하는데, 이 해원의 삶이라는 걸 보면은 나 혼자 그 이제 1인 가구는 이제 혼자 사는 삶을 형태적으로는 살았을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나만의 삶을 살지 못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을 이제 내가 살고자 하는 내 인생을 살지 못했던 삶이었던 거죠. 서울에서의 삶이라는 것이 이렇게 보면은 끊임없이 남의 욕구에 맞춰야 되고 주변 환경에 맞춰야 되고 남의 기대 수준에 맞춰야 되고, 그래서 뭐 끊임없이 남들이 보는 공무원 시험을 보고 뭐 시험 준비를 해야 되고 뭐 이제 이런 과정들. 그래서 서울에서 대학교에 다니고 또 공무원 시험에 붙어야 이 사랑 구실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이런 강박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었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이거를 일종의 어떤 사회가 나에 대해서 나를 향해서 하는 이제 어떤 으르렁거림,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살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싱글로, 뭐 솔로로, 독신으로, 뭐 미혼으로, 비혼으로 살면은 나름대로 나 혼자 나만의 자유를 누리면서 살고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사실 그 속을 들여다보면은 이게 나만의 삶을 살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리틀 포레스트를 보면, 여러분 리틀 포레스트라면 보통 우리가 어떤 그 음식, 뭐 우리가 뭐라 그래요? 흔히 말하는 유기농 음식이 뭐 소재가 된, 근데 이런 영화 정도로 또 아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언뜻 들으셨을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그게 아니고 정말 자연스러운 어떤 그 환경의 변화 속에서 나만의 삶을 이제 찾아가는 이제 이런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험 이제 계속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시험 경쟁에서 성공하지 못하면서 편의점 알바를 하고, 거기서 인스턴트 음식을 이제 뜯어서 먹고, 그런 어떤 혜원에게, 이런 혜원에게 사회는 나만의 삶, 이제 나를 위한 삶, 나만의 삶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생활 속에서 계속 허덕허덕 하다가 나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는 어떤 인스턴트 식품, 그 다음에 거기에 또 진상 손님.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혼자 살고 있는 것 같지만요, 내 옆에는 나의 몸을 갉아먹고 있는 인스턴트 식품이 있고, 그 다음에 나의 영혼을 갉아먹는 진상 손님들이 계셨던 거죠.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다른 의미의 다인 가구로 살다가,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서울에서 그 이제 도망쳐온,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죄송합니다. 서울에 사시는 분들, 뭐 꼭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건 아시죠? 그래서 이 서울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도망쳐 오듯이 나의 삶을 찾아서 이제 시골에 왔는데, 이게 이제 영화에 보면 엄마가 뭐 엄마랑 같이 살다가 이제 엄마가 어디론가 나간 집이죠. 근데 엄마가 그 이제 쭉 이제 뭐 혜원이 사는 동안에 다시 돌아와 사는 동안에 엄마가 이렇게 다시 들어오는 이제 그런 장면들은 없는데, 계속 과거의 그 시간으로 돌아가서 이제 엄마가 혜원이 혼자 살고 있는 이 집에 정신적으로 함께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도 나옵니다. 나오는데 중요한 건 이 시골집에서 진짜 혼자가 되었을 때 인스턴트 식품 사라지고, 그 다음에 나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던 진상 손님들 사라지고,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에 붙어야 내가 사람 될 수 있다, 이제 사람 대접 받을 수 있는 사회다라는 어떤 이런 강박이 사라지고, 이런 강박이 사라지는 순간 혜원은 비로소 나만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게 혼자 사는 삶이라는 게 결국 이제 이런 의미가 있겠구나라는 걸 리틀 포레스트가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제목을 이렇게 혼자 찾아 떠나는 인생의 시작, 이걸 생각해 볼 수, 이 시작을 할 수 있는 어떤 뭐랄까요, 밑바탕이 되는 영화로서 한번 리틀 포레스트를 한번 시간 났을 때 한번 이제 보시면은 또 다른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강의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보면은 1인 가구가 대세다. 혼자 사는 삶이 대세다. 근데 이 혼자 사는 삶 자체가 이게 뭐 국가적으로도 정책적으로도 관심거리가 되었고, 그다음에 사회적으로도 관심거리가 되었고, 또 경제적으로도 어떤 소비자 집단으로서 관심거리가 되었고, 여러 가지 혼자 사는 삶 자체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졌는데, 우리가 그 표현으로만 뭐 독신으로 표현하든 1인 가구 표현하든 뭐 혼삼으로 표현하든 나홀로적으로 표현하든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래가지고 이런 표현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진정 나만의 삶을 사느냐, 그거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런 의미에서 리틀 포레스트를 보면서 진짜 나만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인생의 길은 무엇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뭐 이제 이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 다음 강의에서는 그러면 나만의 삶을 살아가는 혼자 살아가는 이런 삶이 이제 전개가 돼야 되는데, 아직 우리가 이제 그런 변화 앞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변화 앞에 서 있는지 우리의 현 주소를 남성과 여성들의 이야기 이렇게 한번 분류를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